오늘 조금 바닥이 문제가 좀 있어서 어, 바닥에 지금 몰타를 한 번 더 치려고 들어왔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문질러 보면 이렇게 계속 먼지가 나잖아요. 이렇게 되면 마루를 시공했을 때 차후에 마루가 어, 접착이 안 되니까 본드로 접착이 덜 돼서 들고 일어납니다. 근데 이제 바닥 몰탈이 왜 이렇게 됐는지 저희도 잘 모르겠는데, 제가 볼 때는 레미탈이 문제가 있지 않았나. 손미장을 했는데 손미장하면 이런 일이 없거든요. 그런데 바닥에 자꾸 일어나요, 모래들이. 그래서 후공정이 나중에 문제가 될까봐 지금 공정을 지금 하나 추가를 했습니다.
지금 일어난다는 게 지금 부스러진다는 거죠?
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문질러 보면 이렇게 계속 먼지가 나잖아요.
네.
이래, 이랬을 때 바닥 시공을 하고 나면 바닥이 전체로 들고 일어날 수 있어요.
지금 여기가 몇 번 쓸었잖아요. 먼지가 계속 나잖아요, 쓸 때마다.
네네. 계속 납니다. 그래서 레미탈이 문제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위에다가 프라이머 작업하고, 예, 몰타를 한번, 수평 몰타를 한번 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후속 공정에 어떤 문제가 있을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마루를 시공했을 때 차후에 마루가 어, 접착이 안 되니까 본드로 접착이 덜 돼서 들고 일어납니다.
아,
그래서 그걸 막기 위해서 지금 후속 공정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럼 마루가 중간중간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네요.
네네네. 그러면 하자가 발생을 하니 계속 일어나겠죠. 그럼 전체 다 잘못하면 다 바닥을 다 다시 뜯고 레미탈 작업 다시 해야 될 수도 있어서 지금 아예 미리 차단하는 겁니다. 어, 제가 지금 몰다인이라고 접착제를 지금 바르려고 어, 지금 보시면 어, 바르는 공정이 간단합니다. 이렇게 해서 롤러로 한번 쫙 발라주면 이, 이 제품이 먼지도 안 나게 하고, 그래서 코팅을 한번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이 상태에서 수평 몰탈 작업을 하면 일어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아, 이렇게 한 번 더 작업을 하는 거예요?
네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어차피 바닥 면도 이렇게 손미장해서 많이 좋지 않아서 그 면도 잡을 겸 겸사겸사해서 지금 레미탈로 한번 싹 전체를 한번 뭐 미장 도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예.
아, 원래 없던 공정인데.
없던 공정입니다, 지금. 근데 이, 이렇게 안 하면 문제가 생겨서 이걸 안 할 수가 없어요.
몰다인이 몰탈 접착 증강제네요. 이게 접착제예요.
네, 접착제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꼼꼼하게 해서 펴서 발라주고요. 이렇게 지금 저희가 원액을 지금 바르고 있거든요. 어, 원래 물 타서 쓰는데 어, 원액을 발라주면 훨씬 더 접착제가 효과가 좋, 좋습니다. 꼼꼼하게 좀 펴서 좀 발라주시고요. 없던 공정이라 제가 지금 지, 제 손으로 직접 하고 있습니다. 예, 갑자기 지금 진행이 되는 거라서 어, 먼저 발라놓은 방이 있는데 거기 한번 찍으시면 이 먼지가 없이 그렇게 어, 뽀송뽀송하고 겉에 만져보시면 코팅된 느낌이 들 거예요. 예, 입구방 쪽에 한번 보시고 오시면 돼요.
음, 잘 나왔죠?
네, 잘 나왔어요.
확실히 보수레 방수 스타일로 해놓으니까 평도 잡히고 좋네.
어, 깨끗하네요.
깔끔하게 했네.
네.
두 번, 세 번 잡았구나. 한 번만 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요, 이게 지금.
어, 바닥 크랙 간 것도 싹 잡혔네. 올라오는 게 없잖아. 네, 하나도 없잖아.
네, 맞아요. 어, 하나도 안 붙네요.
네, 하나도 안 보여.
와, 깨끗하다.
안녕하십니까, 인앤아웃입니다. 어제 바닥 시공 끝났고요. 어, 엘엑스 에디튼이라는 모델로 시공했어요. 사이즈는 사백오십에 구백 각짜리를 시공했고요. 솔트 크림이라는 모델 칠칠오이 번이라는 모델로 시공했어요. 근데 칼라라든가 이런 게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고요. 현재 일부 지금 보양 걷어내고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화이트하고 밸런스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엔 이게 타일 같은데 이게 지금 마루인가요?
네, 돌가루가 섞여 있는 엘엑스 제품이고요. 보시면 텍스처가 좋아요. 만져보시면 예.
어, 이게 지금 어, 완전 타일 같아요.
어, 완전 타일 느낌이에요. 그래서 반려동물을 키운다거나 이럴 때 좀 장점이고, 위에서 뭐 떠, 떨어짐이라는 게 강, 강도가 좋아서 찍힘이라든가 이런 게 좀 덜합니다.
어, 네. 아, 그러면 이게 어, 나무가 아닌 거네요.
네. 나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장판하고 좀 다르고요. 데코타일하고도 좀 다른 소재예요.
제가 이거 시공할 때 만져봤더니 엄청 딱딱하더라고요.
굉장히 단단하고요. 그래서 강도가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이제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이 좀 편하실 수 있는 게, 반려동물을 키우면 대소변 바닥에다가 막 놓잖아요.
네.
그러면 바로바로 닦아주시면 안으로 들어가지도 않고요. 침투가 안 돼요. 그래서 요번에 시공한 느낌으로 굉장히 괜찮은 모델이고요. 하자도 많이 줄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엘엑스 본사하고 제가 통화를 했는데 일 년 전에 최, 처음에 출시됐을 때는 접착력 때문에 좀 하자가 좀 있었었어요. 근데 지금 본드라든가 이런 게 지금 바뀌고 나서 접착도 좋고 잘 되고, 바닥에 문제만 없으면 시공도 깔끔하게 잘 떨어져요.
어, 지금 이게 크기가 몇 센치라고 하셨죠?
사이즈는 사십오 센티미터, 가로 사십오, 네, 사백오십에 폭이 구십 센티미터.
엄청 크네요.
네, 요게 이제 육백에 천이백 각짜리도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이게 타일 같은 타일을 실제 시공하는 거와 이거의 가격 차이는 많이 나나요?
음, 타일을 시공을 하면 부자재라든가 인건비가 비싸니까, 그리고 하루에 시공량이 얼마 안 돼요. 근데 이 모델은 하루에 시공이 다 가능합니다. 접착제를 시공하니까. 그러니까 바닥 평탄화만 잘 돼 있으면 뭐 하루에 오십 평도 시공하는 게 문제 없습니다.
네, 그래서 시공하기가 굉장히 편리하고요. 우선
그럼 바닥 타일은 오십 평 시공하는데 얼마나 걸리죠?
보통 사 인이 들어와서 시공하려면 일주일씩 시공하거든요.
차이가 엄청 많이 나네요.
예, 그러면 인건비가 어마어마한 거죠.
어.
대신에 물론 포세린 타일하고 보면 좀 많이 다를 수 있어요. 느낌도 다르고 확실히 다르긴 하고 퀄리티도 다르긴 하지만 소재에 따라서 그렇게 시공성이라든가 이런 거에 따라서 시공성 좋고 가격 대비해서 좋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